삼십구 번. 좌표 평면 위의 점 A가 마이너스 삼 콤마 사고요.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B라고 하겠대요. 그래서 그 B라는 점을 다시 한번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이동한 점을 C라고 했을 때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야. 실수 K 값은 지금 구하라고 해. 나 같으면 이 정도는 그냥 좀 그리면 좀 편할 것 같아. 사실 그 정리를 해야 되는데 문제가 네 줄이나 이렇게 나왔잖아. 정리를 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건 그림으로 정리하는 게 좀 편한 거야. 자, 그럼 일단 해보자. 마이너스 삼 콤마 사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사니까 한 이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요게 지금 A점이야. 마이너스, 아, 근데 미쳤나 왜 이러지? 마이너스 삼 콤마 사 여기, 그쵸? 여기 A점 마이너스 삼 콤마 사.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지? 뭐랑 뭐의 좌표가 바뀌어? x랑 y의 좌표가 바뀌는 거지. 맞아요? 어, 알 것 같은데? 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사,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자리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얘가 지금 B점의 좌표야. 그럼 사, 마이너스 삼은 여기 있어. 됐지? 이거 B점의 좌표. 사, 마이너스 삼. 자, 그리고 잘 봐봐. 그러니까 나는 다 그렇게 풀지 않을 건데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여기서 B까지 온 이 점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이동한 거니까 이쪽으로 두 칸 이렇게 가는 거죠. 괜찮아요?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이동할 건데, 야, 일단 직선 자체가 어떻게 만들어지냐. 여기 이 사분면에서 여기 사 사분면을 이렇게 직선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됐지? 근데 B점까지 와서 X축으로 이만큼 갔는데 Y축으로 올라가면 한 직선 위에 있겠어요? 세 점이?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내려왔다는 거는 그림으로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여기 갔다가 이렇게 내려왔겠구나. 됐지? 어? 여기 내려왔겠구나. 이렇게 아는 거지. 그럼 얘가 지금 누구야? C점이잖아, C점. 그럼 이 Y값, 내려온 Y값을 찾는 건데 계산으로 하지 마시고요. 이 직선에 있다고 했으니까 직선의 기울기로 가시면 돼요. 기울기. 그래서 무슨 얘기입니까? 잘 봐봐. 야, A에서 시작해서 B까지 이 기울기랑 어? 초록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간 이 기울기가 같은 거 아니야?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괜찮아? X 증가량 얼마니? 마이너스 삼에서 사까지 했으니까 X 증가량 칠, 그치? Y 증가량은요? 사에서 마이너스 삼까지 감소했으니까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칠이야. 그럼 칠분의 마이너스 칠이니까 기울기가 얼마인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그쵸? 됐어요? 그럼 여기 간 것만큼 내려와야 되니까 여기서 아까 얼마 오른쪽으로 갔다고 그랬어? 두 칸 갔다고 그랬어. 그럼 아래로 몇 칸 내려와야 돼? 두 칸 내려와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이 문제에서 원했던 거는 직선 두 개를 주셨어요. 그러면 뭘 만들 수 있죠? 직선의 방정식 만들 수 있죠. 맞죠? 직선의 방정식 만들 수 있잖아. 점 두 개가 있으니까 직선의 방정식 만들 수 있잖아. 그래 놓고 나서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를 이제 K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사실 C점을 K에 대해서 표현을 하면 B점에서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C점의 X좌표는 육이 될 거고, Y좌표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좌표에다가 플러스 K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얘가 될 거 아니야. 이게 C점의 좌표야. 그럼 이 C점의 좌표를 어디에다 넣는 거지? 이 에이비 직선의 방정식 위에다가 넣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사실 원했던 건 그거 같아. 실제로 그래도 얘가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해볼게요. 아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구했고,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x에다가 자, y 절편만 찾으시면 되는데, y 절편 이제 플러스 b잖아. 마이너스 삼 넣었을 때 사가 나오도록 하는 b값 찾아야 되니까 얼마야? 일이지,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x에다가 뭐 넣었을 때, 여기다가 육 넣었을 때 이쪽에 마이너스 삼 플러스 k가 나오도록 이 k값을 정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자, 그럼 마이너스 육 얘다가 플러스를 했으니까 좌변은, 아, 우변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고요. 어, 좌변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k니까 마이너스 삼 이쪽으로 옮기면 플러스 삼 돼가지고 k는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지. 그치? 사실 문제에서 원했던 게 이건데, 뭐 그렇게 안 해도 얘가 훨씬 빨라, 진짜로. 상황을 어떻게 그림을 그려서 해석을 하시면 된다, 이거죠.